어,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제가 처음으로 인도 출장을 갔는데 그때 구입했던 목재로 만든 보석함이에요. 제가 삼십삼 년 동안 애정하고 곁에 두고 있는 소장품이죠. 목공예품을 파는 그런 샵이 있었는데 은은하게 나는 나무향이 있었어요. 백단향을 처음 접하게 된 계기가 그때였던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제가 가장 그 좋아하는 향이 되었어요. 특별히 sandalwood 향을 써서 만든 향수가 있어요. 어, 디아라는 향수인데, 어, 그 향수 자체도 인도를 소재로 해서 모티브로 해서 만든 향수예요. 보석함엔 제가 늘 착용하는 액세서리를 보관하는데, 네, 하루의 처음과 끝을 함께하죠. 제 보석함에 묻은 익숙한 향을 좋아해요. 저의 체취가 더해져서 세상에 하나뿐인 보석함이 되었어요. 어, 항상 제 옆에서 묵묵히, 어, 저를 지켜주는 보석함이에요. 제가 구입하던 그 당시에 삼십삼 년 전만 해도 이 백단나무는 인도에서 굉장히 흔하고 목공예품이 차고 넘쳤던 시절이었는데 이제 더 이상 이런 백단나무로 만든 공예품이 구입하기가 불가능해졌어요. 무분별한 벌목으로 인도에서는 이제부터 법적으로 아예 벌목을 금지시켜버렸어요. 그래서 마음이 좀 속상했죠. 조향에 있어서 자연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장미라든가 자스민이라든가 천연에서 향료를 채취했었거든요. 어, 저뿐만 아니라 많은 조향사들이 자연으로부터 많은 영감을 받곤 해요. 그래서 저는 작업을 할 때마다 환경을 한 번 더 생각하게 돼요. 제가 만든 향수를 통해 사람들이 자연을 떠올리고 환경을 한 번 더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이 보석함을 언젠가 아이들에게 물려줄 생각이에요. 아이들도 오래된 물건에 대한 가치와 매력을 느꼈으면 좋겠어요. 조향사 정미순에게 백단나무 보석함은 늘 영감을 주는 착한 선물입니다.